많이 울었던 것 같아. 소녀는 많이 울었던 것 같아. 그 소녀는 많이 울었던 것 같아. 그래도 많이 버텼던 것 같아.
네.
재엽아.
뭐야? 뭐야? 여봐.
재엽아.
뭐야? 뭐야? 여봐. 뭐야? 뭐야? 진짜 뭐예요? 뭔, 뭔 사람들이야? 일단, 일, 일단 들어와 봐요. 뭐예요?
아, 여기가 재엽이 집이구나.
가고 나의 사랑도 가고 너의 모습도
제 옆에 치킨 스튜.
예.
예.
네? 어, 너무 좋습니다.
축하해줄 겸 겸사겸사 오늘 또 맛있는 거 사주러 왔다.
아, 형이 쏘는 거예요?
오늘 경환 카드 오픈한다.
환카? 환카 쓰러 갑시다.
형이 오늘 쏜다. 가자.
Let's go 환카.
밥 먹으러 가자.
Let's go.
아, 근데 사진 다 붙여놓은 게 너무 귀엽네. 마음껏 드시고 더 필요하면 더 먹어. 맛있게 먹어 얘들아.
잘 먹겠습니다.
어.
앞접시 앞접시.
앞접시 줄까?
응. Thank you.
많이 드세요.
재엽이 결승 자작곡 어떻게 돼가?
저는 결승 자작곡에 대해서 진짜 자신감이 하나도 없었어요.
엥?
왜? 어?
사람들한테 들려준다는 게 어떻게 보면 조심스럽기도 하면서 어떻게 보면 또 꼭 들려주고 싶은 메시지라 그래서
광어, 광어 이재엽이 아닌 진짜 인간 이재엽으로서
소년 이재엽으로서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았어서
나는 충분히 강한 펀치를 날릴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. 형은 너가 너 자신을 백 퍼센트 믿어. 의심이 조금 가면 형을 믿어. 왜냐면 난 내가 보는 눈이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은 하거든. 너 자, 자신을 믿고 의심하지 마. 너가 때릴 수 있는 양껏 때리고 와.
다 보여주고 올게요.
무조건 보, 봐주는 사람이 있을 거야.
재엽이가 먹고 우리 화이팅 한번 하자.
우리 재엽이 우승까지 화이팅!
고마워요!
눈을 뗄 수 없어 자꾸 생각나. 함께 있을 땐 시간이 멈췄어.
결승전에서 보여드릴 제 자작곡은 보이스피싱이라는 곡입니다. 한 소년이 음악을 사랑하는 순수한 목소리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겠다는 포부를 담은 곡인데요. 보이스피싱이 목소리 낚시라는 뜻도 있는데 이제 다르게 해석하면 비오와이에스에서 보이스, 소년의 낚시, 해서 보이스피싱.
아꼈다 걸렸다.